역대하 24장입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용기를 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악한 여인 아달랴를 죽이고 요아스를 유다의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1절에 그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고 기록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7살에 왕이 되었는데 주변에 남자들이 아무도 없죠. 가족들이 다 아달랴 때문에 죽임을 당하고 그랬기 때문에 마땅히 의지할 바가 없고 또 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으니 그를 도와줄 만한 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에 2절 말씀에 보니까 제사장이 여호야다가 사는 모든 날 동안 요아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 제사장 여호야다가 어린 요아스를 잘 돌보는 좋은 아버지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이끌고 또 아내들을 얻게 하고 자녀를 얻는 일까지 성심껏 그를 도와주고 섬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제사장의 역할, 그 역할들을 감당하면서 왕을 돕는 역할을 성실하게 겸손하게 감당하는 여호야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린 왕이지만 철저하게 그를 신하로 돕고 섬기는 여호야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같으면은 어린 왕이니까 자기가 죽이고 왕이 되고 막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남유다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의 자손이 왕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 여호야다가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해서 요아스를 왕으로 세웠기 때문에 철저하게 신하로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며 그 어린 왕이지만 요아스를 신앙 안에 잘 다스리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거죠. 때문에 4절 말씀에 보면은 신앙이 좋아요, 요아스가. 그래서 파괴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 성전의 기물들을 마련하는 일에 대해서 열심을 냅니다. 7절 말씀에 보니까 아달랴가 있을 때에 여호와의 전을 파괴하고 여호와의 성전의 기물들을 가져다가 그 그릇들 이런 것들을 가져다가 바알 신전에 가서 다 사용해버린 거예요. 요아스가 이것에 대한 열심을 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새로 보수하게 하고 또 새롭게 성전 기물들을 만드는 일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 때부터 정해진 성전세를 다시 거두어서 그것을 수리하는 일에 쓰도록 하지요. 그런데 레위인들이 이 왕의 말을 듣지만 서두르지 않습니다. 급히 서둘러 하라 하지만 서두르지 않아요. 아직 요아스가 어리기 때문에 말이 잘 먹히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 여호야다를 통해서 요아스가 그 일들을 하게 합니다. 그때에 또 최선을 다해서 요아스 왕을 도와서 성전을 수리하고 하는 일들을 감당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4절부터 14절까지 그 수리를 다 진행을 하게 되는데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다 함께 기뻐함으로 그 성전세를 내고 드리는 일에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14절까지 그 수리를 다 마치게 됩니다. 14절에 여호야다가 사는 동안 하나님 앞에 항상 번제를 드렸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전이 회복되고 나라가 평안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15절 말씀에 여호야다가 나이가 많아서 죽게 됩니다. 그 죽을 때의 나이가 130세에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그를 다윗성의 여러 왕들의 묘실 중에 하나의 장사를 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여호야다는 유다 지파도 아니고 제사장이잖아요. 왕도 아닙니다. 그런데 왕들만 장사 지내는 그 묘실에 여호야다를 장사 지냈다는 거예요. 왕들 가운데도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한 악한 왕들은 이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여호야다가 이 왕들의 묘실에 장사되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 인정받는 선함과 하나님께 대한 순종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이 여호야다처럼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칭찬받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죽고 나서 문제가 터지죠. 17절 말씀에 보면은 유다 방백들, 즉 지도자들이 요아스를 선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회복되고 평온하게 하나님을 섬겨왔는데 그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게 만듭니다. 지도자들의 역할이 참 중요해요. 요아스의 신앙이 여기서 완전히 변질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호야다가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을 순전히 정직하게 섬겼는데 유다 지도자들이 와서 꾀니까 넘어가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스스로 하나님 앞에 서는 연습이 안 되어 있다는 거죠. 하나님과 1대1 관계로서의 그 신앙이 되어져 있지 않고 보여지는 그런 신앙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변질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었다라고 되어져 있죠. 그때 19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서 경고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20절 말씀에 보니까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에게 하나님의 영을 감동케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 경고를 전하게 합니다. 어떻게 보면 최후의 통첩 같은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그런데 21절, 22절에 보면은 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통해서 전하는 말조차도 듣지 않습니다. 이 지도자들이란 사람들이 왕을 선동을 해서 왕의 명령을 따라서 성전 뜰에서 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돌로 쳐 죽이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가 하면은 22절에 요아스 왕이 이와 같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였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은혜를 받은 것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는 은혜를 원수로 갚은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억울한 죽임을 당하게 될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거죠. 스가랴가 죽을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그 기도의 내용이 여호와는 감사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귀에 들렸을 겁니다. 그때의 23절부터 끝절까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외적으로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을, 이 예루살렘을 점령을 하죠. 다 죽입니다. 모든 방백들을 다 죽였다라고 23절에 기록하고 있죠. 지도자들이 잘못된 역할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통해서 멸하십니다. 그리고 요아스 왕을 징벌하죠. 부상을 당했는데 그 요아스가 또 은혜를 베풀었던 신하들에게 반역을 당해서 죽게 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25절 후반에 보니까 그가 죽었는데 다윗성에는 장사했지만 왕들의 묘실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다.
이 요아스는 왕의 묘실에 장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 부분들은 여호야다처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나에게 맡겨진 본분과 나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들에 대한 열심, 그리고 겸손히 섬김, 성실한 그런 여호야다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복을 주신 것처럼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오늘 또 보여주고 있죠. 지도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여호야다처럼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도 하고 또 악한 영향력을 끼쳐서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을 만드는 지도자들의 모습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속한 자리에서, 교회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일터에서 또 각각 영적인 지도자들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지도자들로 잘 감당하셔서 하나님께 사랑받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오늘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들 기억하며 또 감사가 풍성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맡겨진 사명을 성실히 감당함으로 더욱 하나님께 인정받는 저희들 신앙과 저희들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들 맡겨진 자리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저희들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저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좋은 것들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